그 앨범 사이 텀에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아, 앨범 사이 텀에 너무 너무 활동을 한다고. 네, 네.
네, 기록이 빠지기 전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 비씨?
잠시만 질문이 안 먹어요.
아, 질문이 안 먹는다고요?
먹었어요.
질문에 인격을 부여하셨군요.
자, 못난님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
네. 네. 네.
오늘 커피차 역조공 어느 멤버의 아이디어인가요?
아, 저희
이거 원래 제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, 아, 진짜 모를까 봐서 사실 제가 맛있게 드셨어요?
제일 먼저 골랐으면서.
고마워요.
그래서 본인이 결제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?
<laughs>
아,
제가 잠자리래. 제가 저작권이 들어와서 뭐 이 정도는 뭐 좀 아니겠습니까?
네. 아, 네. 네.
지금 다들 잠자리에 지금
네.
비 말에
왜 비에 저작권에 관심이 없고 벌레한테 관심이 있네요.
네.
<laughs>
네, 다음 질문 네 받아주시죠. 네, 잘 들었습니다.
네, 넘어가 주세요.
네, 아주 감동적인 사연이었네요.
듣긴 들었죠?
네, 감동적인 사연이었네요.
<laughs>
네.
여러분 뻥인 것도 알죠?
단 한 번도 저는 비가 선뜻 뭔가를 내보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
맞아요.
네.
아직 2년 전에 산다는 족발 안 샀습니다.
네. 자, 다음 질문 뭔가요?
자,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,
네.
우리 이름이 너무 이뻐요. 구호주 꼭 고음 대결 하십시오.
네.
네? 고음 대결을 보여달래요.
그러면
이거 뭐 제가 이겼네요.
제가 꼴찌만 안 하면 돼요.
비씨 맨날 열심히 하시던데 아미분들하고 붙어봐요.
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저 사실 진짜 초고역대 사람이기 때문에.
오!
오케이.
네, 먼저 한 번씩 한번 해보시죠.
오케이. 그럼 이렇게 호병부터 넘어갑시다.
자,
시작할게요.
네.
아니. 고음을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?
좀 높게 시작하자, 높게.
네, 저 말고요.
아니, 그거 말고. 고음을 한번 딱 쏴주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이렇게 높아가는 거죠.
조금 더 올라가야죠.
그래.
대결은.
죄송해요.
네.
리더 죄송해요. 계속 해주세요.
아, 맞다.
네네네.
오늘 진행 맡아주셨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마워요.
네.
어떻게 하라고?
아마대로 하면 돼.
해. 하면 돼.
여러분 얼마나 높이는 건 제 마음인 거죠?
아, 그렇죠.
네, 바로 한 번. 가시죠. 네. 갑니다. 비. 내가 봤을 때 이게 실패할 것 같은데?
해주세요.
아니, 내가 마지막이라니까.
아, 그래요?
응.
민윤기 씨,
방금 여러분들 8옥타브 레 3을 들으셨습니다.
일명 돌고래 소리.
네.
아, 착한 사람만 들리나요? 저 들렸어요.
다시 한번 들려.
네, 저 들렸어요. 착한 사람만 들리죠, 이거.
아니, 굉장히 귀가 밝으신 분들 들으시는데 이 8옥타브 미로 갑니다.
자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네, 8옥타브 미.
진짜 저 한번 도전해보지 않은 그런 음역대예요. 네. 진짜 귀 기울여 들으셔야 됩니다.
성공했어. 아, 야, 슈가 이길 사람 아무도 없다. 지금부터 어우.
네,
불슈다, 불슈, 불슈.
와.
내 앞에 내 밑에서 다 정리되지 이렇게.
잠시만요. 저 고막이 지금, 아, 대박.
와.
여러분들 집에 가서 꼭 이비인후과 한번 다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. 네, 그럼 질문 끝인가요?
네, 다음
예, 계십니다.
아, 네.
진행해 주세요.
다음 질문이요?
네.
진행은 저쪽에서 맡아요.
네. 본인은 하시는 게 뭐예요?
저는 이제 어시스트.
네, 제가 그럼 바로 다음.